예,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그리고 틱토커님들도 안녕하십니까? 인스타님도 안녕하십니까? 오늘 24년도 11월 8일입니다. 현재 시각은 7시 10분에서 20분 정도 되어가고 있는 시점이고요. 해가 뜬 지는 10분이 넘었습니다. 이렇게 저수지에 아침 햇살이 비치면서 은은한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꽃밭, 이렇게 가을 장미 뒤로 이렇게 해가 뜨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기온도 아주 좋습니다. 한 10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바람도 없고 구름도 없고 아주 잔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일출도 예쁘고 해넘이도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철새들이 추수가 끝난 밭에 먹이 활동을 하러 날아가는 소리도 들리고 있고요. 이렇게 은은하게 저수지가 물결이 하나도 일지 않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바람이 없이 잔잔합니다. 오늘 312일째입니다. 금요일이고요. 내일 또 토요일 주말이라 날씨가 좋아서 나들이 많이 단풍 구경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멋지죠? 아름답죠? 예, 네, 감사합니다.